저기 유아실에 있는 분들 더우시면 아이들 데리고 안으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무엇을 느끼십니까? 저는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떠오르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염치라는 단어입니다. 염치. 염치라는 말은 스스로를 부끄럽게 여기는 마음이라는 뜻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참 염치 없는 사람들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많은 민족 중에 특별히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축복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엄청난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 그들은 그들의 역사 속에서 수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매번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거나 또는 매우 이기적인 모습을 보여주거나 또는 세상의 유혹이나 세상의 권세 앞에 너무 쉽게 무너지고는 그리고 나서는 또 너무나 천연덕스럽게 하나님 앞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부르짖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참 염치 없는 민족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다가 문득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럼 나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염치 있는 사람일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염치가 좀 있으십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아이고 하나님, 나도 생각해보니 참 나도 염치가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 나오십니까? 어떠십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호세아서는 호세아라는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 때부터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직전까지 활동했던 시기입니다. 여러분, 나라가 멸망할 때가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사회가 더 혼란스럽고 경제적으로 피폐하고 어려웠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참 신비로웠습니다. 여로보암 2세 때부터 앗수르에 의해 멸망할 때까지 북이스라엘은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경제적인 호황을 누렸고 매우 부유했습니다.
그 부유함이 결국 그들을 타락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물질 만능주의와 현세 지향적이고 세속화가 일어남으로 인해서 종교가 타락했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도 변질되게 되었고 결국은 그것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때에 이 호세아, 하나님께서 이 호세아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신 말씀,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호세아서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읽지는 않았지만 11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의 내용을 쭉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하나님 스스로 밝히고 있습니다. 11절 1절에 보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렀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출애굽 사건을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다. 11절 3절에 말씀합니다. 11절 4절에서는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의 멍에를 풀어주었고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품에 안아주셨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고 먹을 것을 공급해 주셨으며 그들의 고난의 자리에서 그들을 해방시켜 주셨고 그들을 인도해서 풍성한 가나안의 땅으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에게 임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11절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11절 3절에서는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11절 7절에서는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이 그토록 많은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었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거절하고 있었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지도 알지 못하는 그런 모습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수없이 경험하고 수없이 겪었고 수없이 고백했던 그들이었으나 지금 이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이 시기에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있고 거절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렇게 이들은 염치가 없는 것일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토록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거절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실 이 호세아서의 주제는 바로 그것입니다. 호세아서의 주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바로 호세아서의 주제입니다. 호세아서 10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 마음을 품었으니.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고 거부한 이유가 어디에 있었느냐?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이다. 두 마음을 품었다. 호세아의 이야기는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호세아와 고멜이라는 호세아 여인의 이야기죠. 호세아 부인 고멜은 호세아의 아내였지만 자꾸 다른 데로 나아갑니다. 호세아 부인 고멜의 마음속에 자신의 남편 호세아만 있어야 하는데 호세아 외에 다른 남자가 자리하고 있는 거죠. 즉 두 마음을 품은 것입니다. 그래서 집에 있지 않고 남편에게 머물지 않고 자꾸 밖으로 나갑니다. 그때마다 호세아는 그 아내를 찾아가서 다시 아내를 데리고 옵니다. 조금 있으면 또 나가고 또 가서 또 데리고 조금 있으면 또 나가고 또 가서 또 데리고 오고. 그 호세아가 바로 하나님이고 고멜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죠. 고멜이 두 마음을 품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깨닫지 못하고 자꾸 바깥을 바라보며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이죠. 두 마음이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주인이 둘인 것이죠. 두 마음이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만족하지 못하는 인간의 욕심이겠지요. 두 마음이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 육체적인 것, 쾌락적인 것, 세상적인 것에 쫓아가고자 하는 마음이겠지요. 우리에게는 그럼 두 마음이 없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 말씀을 시작할 때 과연 나는 염치 있는 사람인가? 제가 그렇게 물었는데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두 마음이 없습니까?
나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한량없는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만으로도 나는 만족합니다. 내 목숨을 줘도 아깝지 않습니다. 나는 나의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습니다. 물질도 명예도 행복도 세상의 권력도 그 어떤 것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보다 더 귀한 것이 없으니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우리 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거짓입니까? 저는 거짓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거짓이 아닙니다. 전 진심입니다. 여러분도 다 진심이시죠? 그냥 입에 나오는 소리 한 거 아니시죠? 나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그렇습니까? 아멘이 안 나오시네요. <laughs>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면 됩니다. 그렇습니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우리 그렇습니다. 분명히 우리 마음속에 든든히 붙잡고 있는 우리의 진실된 마음입니다. 맞습니다. 그죠? 거짓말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것만 있어야 되는데, 그것만 있어야 되는데 옆에 조그맣게 혹이 붙어 있는 것이죠. 두 마음, 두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됩니다. 그런데 돈도 좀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됩니다. 근데 좀 건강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됩니다. 그런데 좀 누리며 살아야겠습니다. 언젠가 젊은 부부가 결혼을 하고 한 10년쯤 지난 부부가 어느 목사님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둘이 와서 그 목사님에게 대뜸 하는 말이, 우리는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목사님이 깜짝 놀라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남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계약 위반입니다. 그래서 아니 부인이 뭔 계약을 했길래 계약 위반입니까? 목사님이 물었더니 부인도 옆에 앉아있다가 저도 이혼할 겁니다. 아니 왜 그럽니까? 계약 위반입니다. 아니 뭐가 계약 위반입니까? 뭔 계약을 하고 결혼을 했길래 계약 위반입니까? 남자가 먼저 말합니다. 분명히 결혼할 때 저 여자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오빠만 있으면 돼.
그런데 결혼식하고 집에 오자마자 말이 달라지기 시작하더니 차도 있어야 돼, 집도 있어야 돼, 돈도 있어야 돼 했습니다. 분명히 결혼할 때는 나만 있으면 된다 그랬는데. 그러니 계약 위반입니다. 부인이 말합니다. 저 남자가 나랑 결혼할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줄게. 그런데 예식장 끝나고 신혼여행 가서부터 내 손에 계속 물만 묻혔습니다. 그러니 계약 위반입니다. 목사님이 가만히 듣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계약 위반이면 그래서 헤어져야 되겠습니까? 그럼요. 계약을 안 지켰으니 헤어져야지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 당신들은 나에게 계약 위반입니다. 뭡니까? 당신들 분명 결혼할 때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열심히 잘 살겠다고 내 앞에 계약하지 않았습니까? 그 계약 무효는 어떻게 갚으시렵니까? 둘이 아무 말 못하고 돌아갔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분명 처음 시작할 때는 하나님 한 분만이면 됩니다. 하나님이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도 거듭 거듭 두 마음이 소용돌이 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호세아였다면 고멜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한 번은 용서해서 받아들여 줬다고 칩시다. 또 나갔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징계를 내리겠지요. 심판을 하겠지요. 버리겠지요. 포기하겠지요. 어쩌면 복수를 한다고 할지 모릅니다. 분명 그렇게 할 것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앞에 두고 두 마음을 품을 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더 이상 너를 품지 아니하리라. 너는 더 이상 나의 백성이 아니다. 내가 너를 버리겠다. 내가 너를 징계하리라. 너로 멸하게 하리라. 분명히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예언자들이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피하지 못할 것이다. 너희들은 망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은 이방 족속에 끌려가게 될 것이다. 분명히 그렇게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반응은 다릅니다.
어찌된 일인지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은 호세아 11장 8절 말씀을 가만히 다시 한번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눈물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아픔이 보이십니까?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마음 같아서는 그냥 콱 하고 싶은데, 그런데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그런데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무슨 뜻입니까? 너를 포기할 수가 없구나. 포기할 수가. 내가 너를 어찌 버리겠느냐? 끊어지지 않는구나, 너랑 나랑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두 마음을 품고 거듭 호세아를 떠나 세상 가운데 음란함으로 빠져들어가는 고멜을 바라보며 호세아가 외칩니다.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또 찾아가 눈물을 흘리며 고멜을 안아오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왜 이렇게 우리를 포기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뭐가 예뻐서, 우리가 뭐가 대단해서 왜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못하고 우리를 놓지 못하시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말씀합니다. 내 마음이 내 속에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너를 버리지 못하는 이유, 내가 너를 놓지 못하는 이유, 네가 잘나서가 아니야. 너에 대한 기대가 있어서가 아니야. 네가 달라질 거라고 믿어서도 아니야. 내 사랑이 너를 놓지 못하게 해. 내 긍휼이 너를 포기하지 못하게 해. 그래서 나는 너를 놓지 못해. 그래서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아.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은 참으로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 과연 우리에게 소망이 있을까 싶을 때가 있습니다. 뉴스에 나오는 범죄들은 날로 날로 흉악해지고 있고 우리의 사회는 점점 이기적이고 점점 분노가 가득한 세상인 것 같습니다. 꿈과 소망을 이야기하기가 매우 어려운 세상입니다. 절망과 좌절의 소리가 곳곳에서 들립니다. 과연 우리에게 소망이 있을까? 과연 우리가 잘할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잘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가능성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나에게 소망이 있고 나에게 힘이 있어서 그래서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나를 놓지 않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기 때문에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노라. 내가 너를 놓지 않겠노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멸하지 아니하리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분명 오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까? 가끔 그런 생각합니다. 우리는 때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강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윤리적, 도덕적 우위를 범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예수 믿는 사람이나 그렇지 못한 사람이나 다 똑같다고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이 별로 그렇게 큰 힘을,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사회가 된 것이죠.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교회의 파워는 도덕과 윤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파워는 도덕과 윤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렇게 되어야 하지만 원론적인 믿음의 힘은 우리가 더 도덕적이고 우리가 더 윤리적이어서 우리가 좀 더 다른 사람보다 더 깨끗한 삶을 살아서 그래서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힘입니다. 세상적인 가치로 보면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이것이 문제고 저것이 문제고, 여러분 그 문제, 그 어려움들 해결하면 해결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또 문제가 나옵니다. 우리의 힘은 그것에 있지 않습니다. 여전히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여전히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가장 강력한 능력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에서 소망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나를 보시는 하나님의 눈에서 기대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내 곁에 동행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나보다 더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통해 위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소망을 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사람으로는 불가능한 사랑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시는 사랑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하나님은 변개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겠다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한다는 약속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붙잡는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 앞에 염치 없어 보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 처음 말씀 나눌 때 염치 없는 백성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염치가 있는가? 제 대답은 어땠을 것 같습니까? 역시 저 역시 염치 없는 사람이라는 걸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나 역시 하나님 앞에 참 염치 없는 사람이지라고 인정하는 순간 하나님 앞에 창피하고 뭔가 기가 죽고 뭔가 숨어들고 싶고 하는 마음보다 그렇게 염치 없는 난데도 하나님 지금도 나를 잡고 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품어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제 가슴을 뜨겁게 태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로 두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 앞에 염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넘어질 때도 있고요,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굳게 다짐하지만 말이 끝나기도 무섭게 넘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미안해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주눅들지 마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걸 먼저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망할 수 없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시지 않는 한 난 포기할 자격이 없다. 왜냐하면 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것인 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절망의 수렁텅이에 놔두지 않는 이상 그 자리에 머물러 허우적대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